요새
쪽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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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망치 빠졌죠? 그러면 이러면 쪽쪽이를 끊을 사람이 없죠? 쪽쪽쪽쪽쪽쪽쪽. 미안해! 내려 내려 내려! 한 명 내려 빨리! <laughs> 그래 빨리 빨리 내려. 어, 오케이. 편안.
전투가 곧 시작돼. 특성을 선택하고 준비를 갖춰.
화끈하게 놀 준비 됐나?
이 아저씨 왜 이래?
나는 어둠의 화신이다.
<laughs>
날 의심하다니 죽고 싶은 것이냐?
오웨이크가 뭔데요?
지금 어둠을 불렀느냐?
전투 시작까지 십 초. 오, 사, 삼, 이, 일. 게임 시작!
쪽단.
죽음을 대가로 얻는 힘이다. 받아들여라.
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쪽. 레오릭만 빠냐? 굴단도 빤다.
기상제압.
좋아요. 잘 빨았어요. 아, 까비. 슈까지 들어갔으면 잡았을 것 같은데. 라인은 나한테 맡기라고.
너의 죽음은 고통스러울 것이다.
오씨, 이걸, 이걸 세 방을 맞아? 잠깐만. <laughs>
내 것이다.
오케이. 우물 한번 있으니까 괜찮아요.
계속 날 섬겨라, 사도야.
이거 이따가 사 렙 되면은 쪽쪽이로 체력 계속 채울 수 있으니까.
특성을 선택해.
오. 쪽쪽쪽쪽쪽쪽 까비. 뒤에 루시우 있죠? 어, 루시우 잘 노렸는데. 저 일단 교전 자체를 너무 잘 열었기 때문에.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의 제조를 야전 시험을 준비해.
쪽쪽이 쪽쪽이 쪽쪽쪽쪽쪽쪽쪽. 아, 까비. Heal pack 써가지고, 예, 그죠? 저희 이득 봐야 돼요, 여기서. 어우, 까비 아깝다. 블레이즈.
영광을 맞이하라.
아니, heal pack 잘 썼어, 잘 썼어. 안 썼으면 저 죽었어.
의식을 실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그러니까 원래 저 죽고 무라딘 사는 각이었는데 heal pack으로 인해서 제가 이제 살았죠. 무라딘 죽고. 그러니까 잘 쓴 거죠, 한마디로. 자, 이거는 미드 클리어 먼저 해줍니다. 왜? 미드 클리어를 먼저 하면 칠 레벨이 빨라지죠. 칠 레벨이면 상대가 못 와요.
특성을 골라.
무한한 가능성.
뒤로.
발살나겠다.
제가 라클이 또 빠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클 빠르게 하고 내려가도 되고. 뭐야. 이제 슬슬 상대가 올 거예요. 오씨, 이거 앞점프를 해? 설마 설마 했다. 로우. 아, 역시 피로해줘도 좋아, 좋네. 아, 까비. 제가 탈게요.
트리글라브 수호자가 작동한다. 조종사와 사수를 배치해서 무기를 시험하도록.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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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올라가고요. 미드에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어, 왜 내렸어?
저 깨야 되는데. 아깝다. 어, 깼네? 오케이. 오, 아저씨 어디까지 가세요? 아, 이건 좀. 아, 벽궁하려다가 미끄러진 거구나. 아, 너무 아까운데?
특성을 선택해봐.
예, 십 렙이니까 어디 디아블로도 이제 살아오는데 어림없죠.
날 조심해라.
혼돈의 힘도 깨가지고 이제 <clears throat> 마나 관리도 좀 더 유연하게 대, 대처가 되고요. 아, 근데 영혼석 없어진 건 좀 아쉽긴 하다. 어이구.
시공은 엄청난 힘이 모여있는 곳이지. 그런데 이 힘은 왜 존재하는가? 아니, 더 중요한 건 이 힘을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것인가?
저는 캠프로 가지 않습니다. 하이파이브네?
시간이 되었다.
아, 꽉 찼구나.
나의 영광을 맞이하라.
아, 허리님 안녕하세요. <laughs> 아, 고맙습니다. 일단 영혼석 차근차근 모으는 게 우선인 것 같아요, 지금은.
혼돈이 지옥을 부른다. 나의 영광을 맞이하거라.
십삼 되기 전에 상대가 되게 좀 적극적으로 밀려고 하네요. 뭔가 걸어보려고 하는데.
새로운 특성이야.
접속 단말기가 곧 작동한다.
동명석. 오우씨, 깜짝이야. <laughs> 이게 스투코프가 heal pack을 들고 있어서 어, 이거 좀 좋아요. <clears throat>
단말기가 작동한다.
아, 공포 아깝다. 나이스. 근데 기름 한 번도 안 되나요? 아, 기름이 안 되는,
생명의 정수인가?
너무 아쉬운걸?
이건 나한테 준 건가? 의식을 시작.
Slow. Oh my god. 뭔가 이득을 보려고 하면 자꾸, 어우. 어! 벙커. 다행이다.
나의 길이
Heal pack은 네, 줘야 될 것 같고요. 묘실 없으니까 이렇게 쪽쪽이를 갈아 놓을 수 있는 겁니다. 아, 이거 왜 십삼에 쪽쪽이 안 갔냐면은 그 쪽쪽이를 지속해서 빨기보다는 그냥 좀 씨씨용으로 잠깐 잠깐 넣어주는 거를 생각했어요. 그래서 십삼에 쪽쪽이 안 갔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공포. 저 왜 이렇게 빠르죠? 아깝다.
계속 날
루시우 잡았으면은 좀 대박인데.
요새한테 작별 인사나 하시지.
십삼 특성이 전체적으로 뭐 괜찮아가지고 굴단이 쪽쪽이 시너지 안 받아도 괜찮습니다.
모든 게 다 끝나리라.
지옥불 갈게요. 아씨, 이거 내가 맞네.
미드 버리고 갈게요.
나의
근데 저희가 이미 한 라인 하나 줬으니까, 아, 라인이 아니야, 아니라 한 턴 뺐으니까 미드 둘렀다가 가겠습니다.
계속 날 숨겨라, 사도야.
위쪽에 힘싸움도 좀 해줘야 되고요. 공포 나이스! 카시아 잡아, 카시아! 오! 이거 혼자 못 잡아요. 생명수 써주고. 자, 이제 Q 데미지가 굉장히 셉니다. 이거, 이거 버티기 어려워요, 상대.
수호자 가동. 빠짐없이 시행.
오, 이걸 앞으로 와. 쪽쪽쪽쪽쪽쪽쪽.
저건 좀 아프겠다.
너도 쪽쪽쪽쪽쪽쪽.
학살의 시작.
top 한 번만.
요새
쪽쪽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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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진짜
자, 망치 빠졌죠? 그러면 여러분 쪽쪽이를 끊을 사람이 없죠? 쪽쪽쪽쪽쪽쪽쪽. 미안해! 내려 내려 내려! 한 명 내려 빨리! <laughs> 그래, 빨리 빨리 내려. 어, 오케이. 편안. 일로 와. 자, 내려가고요. <laughs> 지금 라클 할 수 있는 사람들이 다 내려가, 아니, 다
저들에게 고통을 선사하리라.
저거 있어가지고 이거 저거 죽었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요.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것이다.
근데 죽지도 않는다? 이러면 게이드. 자, 묘실 조심하고. 아, 아까 하이파이브를 무라딘한테 쓰는 걸 봤기 때문에 무라딘한테, 아, 무라딘 공포를 이제 풀어줄 수가 없죠. 여기까지 쭉 먹으면 돼요. heal pack도. 어차피 이십이 저희가 먼저기 때문에.
고통이군.
네 영혼에 고통을 남겨주마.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의식을 시작.
싸, 와우. 착취. 쪽단 원래 D 가지 않나요? 이거 제가 아까 말했나요? <laughs>
계속 날 섬겨라, 사도야.
D 쪽단이 원래 이제 D하고 쪽쪽이로 좀 데미지도 넣으면서 슬로우하는 그런 경우가 많은데, 저는 Q로 광역딜 넣어주는 걸 더 좋아해서
시간이 되었. 어둠을 받아들여라.
완전 웅크리했죠 상대. 아, 이거 이렇게 오른쪽으로 돌았다가 또 물릴까봐. <laughs> 이거 우리 팀 근처에 없으면 안 갈게요. 그냥 안 나갈게요. 천천히 합시다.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시간이 되었다.
상대가 어차피 이십이 아니라서. 와, 아깝다. 힘파 너무 잘 썼는데 상대가. 지옥문 자체의 각은 굉장히 좋았다고 보는데 상대가 잘 막았어요 이거는.
접속 단말기가 작동한다. 단말기를 확보해 수호자를 가동시켜라.
생매장 때문에 또 이 게임 모르게 됐는데, 상대가 이십을 굉장히 잘 대처를 했죠.
나의 길이 유일한 길이다.
이거 먹고 올 겁니다. 저희는, 저희가 이제 여기를 덮칠 수도 있는데 여기 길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생매장 각이 너무 잘 나와서 예, 안 가는 게 낫다고 판단을 했어요. 필백. 오, 생매장 너무 좋아. 생매장 아니구나 근데. 괜히 쫄았네.
받아들여라.
오, 오!
음... 블레이즈가 너무, 그러니까 블레이즈가 어떻게 보면 급발진이라고 볼 수 있는데 블레이즈 자체는 안 죽었거든요. 벙커 때문에. 벙커 믿고 이제 들어간 건데 그게 좀 묘실이랑 겹쳐가지고 상대의 묘실이랑 금해한테 되게 치명적인 피해를 입혔죠.
말살나겠다. 그래.
그러니까 한마디로 금해가 죽었죠. 탈라셔. 생매장 아닌 거는 저한텐 다행인데 블레이즈 살아나고 우리 한번 갈 수 있나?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시간 보면. 생매장 아니어도 그 묘실 자체가 저희가 이제 좀 뚜벅이 친구들이 많다 보니까.
받아들여라. 이걸 나한테 준 건가?
일로와. 넌 죽어. 상대가 먹었네요.
수호자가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야 해.
두 명 탔어? 음, 안 돼. 근데 로봇 좀 세다. 많이 세다 로봇. 오케이, 다 살았다. 죽나? 플로우. 오케이.
아프겠다.
또 왜 여기 있냐? <laughs> 이거 스투 살면은 그냥 대박인데? 루시우가 이러면 괜히 내렸죠 좀. 루시우가 이제 스투 잡으려고 내린 건데 그게 좀 무산이 됐습니다.
수호자 가동이 준비되어 우리 기술자들이 큰 진보를 이루었어.
오케이. <laughs> 조졌다.
학살이 끝났어.
이거 리밍 잡는다고 우리가 너무 흥분했다. 그나마 영혼석 있어가지고 디아블로가 핵은 안 될 것 같거든요. 저기 요새도 다 살아있다는 것도 생각을 하면 미드로 뛰나?
아우, 요새가 파괴됐어.
아니야, 아무리 봐도 핵은 아닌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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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너무 간, 어? 어, 카시아 너무 좋아! 와, 대박! 아, 근데 보호 때문에 사나? 안 되고, 나이스. 야, 이거 벙커 너무 잘 썼고요. 벙커 딱 기절 들어가는 타이밍에 쓴 거라서 완전 그 칼 타이밍이었어요. 이거 벙커 못 들어갔으면 죽었습니다. 더블유 때문에. 레오릭 더블유 때문에. 야, 이거 탱커 둘이 잘했다. 나머지가 <laughs> 이제 시원하게 던졌는데, 물론 디아블로도, 디아블로가 이제 여기서 리밍을 먼저 저거 하기는 했지만 상대가 잘 물어, 잘 물고 늘어졌죠.
나 아직 안다.
리밍 잡으려는 거 계속해서 막
저들에게 고통을 선사하자.
묘시 쓰고 카시아 발키리 쓰고 막 이러면서 버틴 거니까. 그리고 카시아 진짜 잘 잡았습니다. 국강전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밍이 여기 있을 확률이 꽤 있는데. 아, 딱 갔네. 원래대로라면 저런 것도 레오릭 같은 거 그냥 공포 쓰면 되거든요. 까비.
행동이 지옥을
오, 아, 이거 안 돼! 포탑이라도 썼, 썼구나.
저 성체는 이제 신경 안 써도 돼.
안 돼! 아.
미안한데 너 죽어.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해야겠다.
아, 이거 핵인데. 이건 진짜 핵인데? 아, 어? 아, 끝났다. 아, 공포 빗나가고 금, 어? 아, 근데 씨, 거대망치 때문에.
단말기에 전원을 넣었다. 단말기를 차지하면 승자를 가름할 수 있다.
아, 좀 빨리 좀 잡아라, 임마들아, 어? 아, 답답해.
조심해. 성체를 잃었어. 정신 차려. 핵이 공격받고 있어.
초? 안 돼.
아. <laughs> 아, 너무나 아쉽다. 아, 저는 그, 그 좁은 데에서 싸울 생각이 전혀 없었는데, 아마 상대가 물었겠죠? 물, 문 건지 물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